이 그림들 주제가 뭘까요? 오늘은 챗GPT랑 같은 주제로 그림을 그려볼 겁니다. 저와 GPT의 그림을 보시고 그림의 주제를 여러분들이 맞춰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미나이한테도 주제를 맞춰보라고 해볼 거예요. 과연 얼마나 많은 분들이 맞힐 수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되는군요. 저는 이 주제를 가지고 할머니와 손자를 그릴 생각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이것은 할머니를 가장 먼저 떠오르게 하거든요. 땀 흘려가며 차린 제철 음식이 가득한 밥상, 이미 배가 볼록 나온 손자, 이 풍경을 캔버스에 따뜻하게 담아내고 싶었어요. 정겨운 한국 할머니의 느낌을 살리면서 각자의 추억에 있는 다정한 모습들을 상기시킬 수 있는 그림을 그리고 싶었습니다. GPT랑 그림 대결을 하면서 계속 느낀 건 인공지능은 직관적인 그림을 잘 뽑아내고 사람은 창작물의 서사와 감정, 추억 같은 걸 훨씬 더 잘 담을 수 있다는 거였어요. 앞으로는 저만의 그림체와 서사, 감정들을 더 잘 녹여내는 방향으로 작업을 이어나가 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답니다. 자, 이렇게 그림 한 장이 완성되었습니다. GPT는요? 오, 이렇게 그렸네요. 제미나이에게 주제를 맞춰보라고 했는데 바로 맞춰버렸네요. 그럼 어떤 그림이 주제를 잘 표현했는지 하나만 골라보라 했더니 제 그림을 골라줬어요. 우하하하하. 이 그림들 주제가 뭘까요?